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유, 어? 지금 나- 남자분, 여자분 이렇게 두 분이 계시네요?
부부세요.
아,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?
뭐 하고 있느냐고?
예, 예.
지금 방송하고 있어.
<laughs> 아우, 농담도 잘하셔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예. 아니, 올해 춘추가 어떻게 되세요?
아흔여덟.
아흔여덟이요?
깜짝 놀랐습니다.
아흔여덟.
정정하세요.
아니, 근데, 근데 이렇게 건강하세요? 잠깐만, 여기 그 보니까 육이오 참전 유공자 이렇게 육, 육, 육에 참전하셨었어요?
육이오 참전 처음서부터 끝까지.
저도 군필자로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필승!
아이, 고마워. 예.
우리 요양원 자랑 한번 해주세요.
요양원?
네.
뭐 자식들이 해주는 것보다도 여기 와, 이 요양원에 와서, 예, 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.
아, 진짜로.
예, 예.
어.
그런데 한 가지 흠이 있는데
예.
흠이 있어요?
자, 보세요.
뭐가 섭섭하실까?
죽고 싶으면 자꾸 연장이 돼요. <laughs> 예, 생명이.
아유,
<laughs> 이거 찐입니다.
아프면 약 주고 자꾸 그러니까 나도 멀쩡하잖아. 예?
오래오래 사셔야죠.
우리 아버님 말씀드리면서 제가 지금 여기 공간을 좀 이렇게 스캔을 빠르게 좀 해봤는데 일단 저 마음에 드는 거, 이 저 창, 그리고 발코니.
음, 네. 네.
어, 진짜 콘도 느낌 확 드는데요, 들어와 보니까.
맞아요. 저희가 또 꽃이 피면 절경입니다.
네. 이 인실, 예, 합격입니다. 이 인실 말고 또 다른 공간이 또 있다는 거잖아요.
그쵸. 더 있습니다.
예, 한번 또 보러 가보시죠. 아무튼 아버님 건강하십시오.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!
아이, 고마워. 예?
바로 뒤로 돌아! 앞으로 갓!
아, 각이 잡혔어요.
예,
<laughs>
네.
저는 뭐 아직 뭐, 예, 민방위 오 년 차로서.
와.